우리를 품격 있는 존재로 만드는 것은 무엇일까요? 도리스 메르틴의 책 아비투스를 통해 일곱 가지 자본에 대해 알아볼까요? 이 책에서는 우리의 삶을 이루는 핵심 요소로 심리자본, 문화자본, 지식자본, 경제자본, 신체자본, 언어자본, 그리고 사회자본, 이렇게 일곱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이것들은 단순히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삶과 정체성을 만들어가는 아주 중요한 요소들이에요. 먼저 사회자본은 우리가 맺는 관계와 쌓아가는 인맥, 바로 주변 사람들과의 연결을 의미하고요. 문화자본은 우리가 가진 지식, 경험, 그리고 교육 수준 같은 것들을 말해요. 경제자본은 말 그대로 우리가 가진 돈이나 재산 같은 재정적 능력을 뜻하고요. 지식자본은 사회적으로 받는 인정이나 명예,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름값 같은 거라고 할 수 있죠. 심리자본은 힘든 상황에서도 평정심을 유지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우리 마음의 힘, 내면의 단단함을 말해요. 신체 자본은 단순히 아프지 않은 것뿐만 아니라 활기차게 생활할 수 있는 전반적인 건강과 체력을 의미하고요. 마지막으로 언어 자본은 우리 삶에 의미와 목적을 부여하고 더 큰 가치를 추구하게 하는 정신적인 힘을 이야기합니다. 혹시 웰다잉에 대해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언제든 편안하게 저희에게 연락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